안 해본 티를 내면서도 잘하는 척하면서 열심히 서툰 솜씨로 절 위해서 다 해주곤 했었죠.
안녕하세요. 남보영도랑입니다. 갔다 왔습니다. 카도라님 북당에서 너무나 좋았어요.
그랬던 남편이 결혼 후 완전히 변했어요. 처음에는 자기가 굽겠다며 시어머니를 말리는 시늉이라도 하더니 언제부턴가 못 이기는 척 저한테 미루고 자기는 먹기만 하더라고요.
신도, 신뢰님도 신도 만나고 너무 좋았고요. 카도라님 너무 수고했어요. 감사합니다. 묶어서 잠을 잤고요. 꿈을 안 꾸고 편하고요.
그 귀하게 키운 아들이 손수 고기 구워서 저한테 먹여줬다는 걸 알게 되면 시어머니 배가 얼마나 아프실까 속으로 웃으면서 그냥 시끄러운 소리 듣기 싫어서 제가 구웠어요.
이제 안 보이고 영가들도 안 보이고 어, 이제 편하게 자고 부질하고 싶은데 안 아프면은 또 할게요. 카도라님이 최고로 재밌었어요.
누가 구워야 된다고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니까 제가 좀 희생하면 된다는 생각이었죠.
짱이고 여자가 티가 나고 하자 하니까 너무나 좋았어요.
그랬더니 언제부턴가 그게 당연한 듯 자기들은 항상 먹기만 하고 전 고기 굽는 담당이 되어 있더라고요.
카도라님 있잖아요. 사진은 마음 들은지 몰라도요. 김치도 맛있게 먹고 밥도 먹고 어, 잘 먹으면 좋게 건강하게 드세요.
하루는 형님 시늉에까지 모여서 고기를 먹게 되었는데 어쩌다 보니 전 형님 딸을 돌보느라 형님이 집게를 들게 되었어요.
카도라님 김치 맛있는지 몰라도 카도라님이 야속대로 보낼 거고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가난하고
시어머니는 그게 엄청 못마땅하셨는지 얘, 너도 얼른 먹어. 너 고기도 잘 못 굽는데 왜 그러고 있어?
돈이 집이 이만 지참이다.
이렇게 형님한테 핀잔을 주면서 힐끔힐끔 절 쳐다보시더라고요.
카도라님 감사합니다.
저한테 하라는 무언의 압박으로 느껴졌죠. 형님, 제가 구울까요? 눈치 받으면 도저히 편하게 못 먹을 것 같아서 제가 물었더니 형님은 괜찮다며 저한테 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
카도라님 오늘은 카티하세요. 카도라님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북 꾸고 잤어요.
그래서 조카를 품에 낀 채 몇 점 고기를 먹었습니다.
너무 좋았어요. 최고예요.
그때 시어머니가 언짢은 표정으로 형님한테서 집게를 낚아채시더니 이리 줘.
카도라님 매니저님 수고했고 다 수고했습니다. 여러분도 수고했고 언니 오빠들도 동생들도 수고했다고 깍깍깍.
내가 할 테니까. 안 그래도 애 보느라 힘든 내가 왜 고기를 구워?
여러분 카도랑 짱짱 재밌어.
자기가 구우며 푸대처럼 하시는 겁니다.
카도랑님 영원한 오빠예요.
형님도 좀 난감한 표정으로 절 쳐다보더니 저한테 편하게 먹으라며 조카를 데려갔어요.
카도랑님 마이크제처럼 말리지 마시고 잘 먹고 어지러워도 밥도 잘 먹으세요.
그러자 기다렸다는 듯
항상 카도라님이 기도 많이 할게요.
아이고 허리야. 이제 네가 좀 구워라.
카도라님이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.
시어머니가 바로 저한테 집게를 넘겨주시더라고요.
나는, 어, 나는요, 카도라님이 건강하고 깜빡깜빡 안 되면 좋겠고요.
하는 수 없이 여느 때처럼 제가 고기를 굽기 시작했는데 빨리 뒤집어야지. 여기 다 탔잖아.
카도라님은 영원한 오빠니까요.
기름 안 튀게 조심 좀 해.
감사합니다, 카도라님.
계속 기분 나쁜 티를 내면서 트집을 잡으시는 겁니다.
어제도 북 꾸고 잤는데 꿈도 no no.
제가 여기 고기를 구우러 온 직원인지 순간 너무 서럽고 울컥하더라고요.
이제 안 보여. No no. 가위도 안 불어요. No no. 진짜예요.
당신이 좀 해줘.
카도라님 있잖아요.
언제는 나한테 손도 못 댄다더니 왜 어머니한테 그런 말씀은 안 해요?
목소리 들고 싶고 보고 싶어요.
저는 못 참겠어서 남편한테 바톤 터치해버렸어요.
카도라님은 절대 죽으면 안 돼요.
뭐?
밥도 잘 먹고 어제 부땅에서 어지러지러 해내는 것 같았어요.
내가 항상 구웠다고? 그게 진짜야?
진짜 쓰러질 것 같아요.
그렇긴 한데.
언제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.
무슨 남자가 고기를 구워?
밥도 잘 먹으세요.
난 집에서 그런 거 한 번도 시킨 적 없는데. 그럼 넌 그동안 손도끼리 남편한테만 다 시켜 먹었던 거야?
카도나 오빠 있잖아요. 진짜요.
네?
다른 사람보다 무서워요.
저희 집에서는 고기는 잘 굽는 사람이 구워야 한다고 항상 아빠가 해주셨고 저랑 엄마는 불편함도 모르게 하셨어요.
그 언니 둘이요 무섭고요. 어, 카도라님이 제일 부드럽고 진짜 부드러웠어요.
고기 굽는데 남자 여자가 어딨어요?
너무나 어, 아름답고 다시 한번 이를 만나서 감사합니다.
어머니는 그동안 아무도 안 도와주셨어요?
슐리님도 감사합니다.
마치 저만 고기를 구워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듯 얘기하시는 시어머니께 솔직하게 얘기했더니 시아버지는 좀 민망해하시고 시어머니는 절 밀어붙였죠.
카도라님 있잖아요. 항상 건강하시고 말리지 마시고 가땅에 오십 골 빼세요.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가땅에 빼세요.
너는 그 자리에서 말을 꼭 그렇게 했어야 돼?
걱정해요.
왜? 내가 틀린 말 했어? 당신은 아들이어서 안 된다. 형님은 아버지가 피곤해서 안 된다.
카도라님 너무 아픈 거 알아요.
어머닌 꼭 나한테만 시키고 싶어 하시니까 그렇잖아. 당신 나이에 고기도 구울 줄 모른다고 하면 부끄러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?
항상 여러분들도 건강해 주시고 카도라님도 안 아프게 기도할게요.
집에 돌아와서 따지는 남편한테 같이 따졌더니 대답 못하더라고요.
또 카도라님이 너무 부끄러워서 실제로 만나니까 어, 안 하실 것도 안 하실 수 없고 문화가 틀리잖아요.
이제부터 저만 참으며 굽지도 않을 거고 아빠한테도 얘기해서 교육 좀 시켜달라고 해야겠어요.
내 몸은 안 하실 그 정도고요. 어, 카도라님이 내년에 만날라지 몰라도
대학생인 저희 오빠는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.
카도라님 나 이게 언제 해줄 거예요? 유튜브에서?
오빠가 사는 곳의 이웃들도 대부분 자취하는 학생들이에요.
카도라님 나 사진도 꼭 갖고 주실 거예요?
그런데 몇 달 전에 오빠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
응, 카도라님 마음 들어도 몰라도 우리 엄마 김치 잘 먹고 마음 들면 또 보내줄게요.
옆집에 새로 이사 온 여자가 맨날 남친을 데려오는지 시끄러워 죽겠어.
감사합니다, 카도라님.
거의 같이 사는 것 같아.
오늘 너무 수고했어요.
그래?
어제도 수고했는데, 음,
시끄럽다고 얘기해봤어? 아니. 문 두드려보면 대답도 안 해.
어제는 인사했다 그죠?
그러던 어느 날 제가 오빠 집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.
카도라님이 오늘도 너무나 수고했고 우리가 돈이 많이 있으면 보내죠, 당연히.
전 지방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데 가끔 서울에 놀러가게 되면 오빠 집에서 자고 올 때가 있었거든요.
아휴,
안에 있어?
내가 코파가 한쪽이었고 숨차요.
문 좀 열어봐요.
어제부터 숨차갖고 나도 쓰러질 뻔했어요.
오빠 문을 거칠게 두드리는 소리에 놀라서 나가봤더니 왜 모르는 아줌마가 서 있는 거예요.
카도라님 밑에 밑에 들으세요. <laughs> 나도 쓰러질 뻔했어요.
왜 그러세요?
그래서 나도 졌던데요.
옆집에 남자 혼자 산다고 해서 왔더니 세상에 니네 돈 거 아니야?
카도라님 밥도 많이 안 먹고 아 말그대로 마르면 안 되는데 저자 많이 했어요.
요즘 세상이 이렇다니까? 말세야 말세.
가땅이 마르면 좋겠어요. 오십 급 빼세요.
밤이라 제가 자정 차림으로 문을 열어줬는데 뭔가 크게 오해를 한 것 같았어요.
가땅이 빼시고. 감사합니다. 카도라님 사랑해요.
오빠, 좀 나와봐.
감사합니다. 너무 수고했어요. 어제도 너무.
누구세요? 나 옆집 사는 여학생 엄마인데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섭잖아?
감사합니다. 카도라님. 띵동.
그쪽이 옆집에 사니까 우리 딸 별일 없는지 집에는 잘 들어오는.
남보영 도령 마치겠습니다. 띵동.